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면 주소 이전을 하게 됩니다. 전에 살았던 그 집이 아무리 좋고 아무리 예쁜 추억이 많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당연히 주소 이전을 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또 기도가 뭔지 몰랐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할지 몰랐을 때에 우리의 주소는 하늘나라 지옥군 죽으면 다가리 4444번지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새로운 장막을 우리들이 얻고 그곳에 이사가게 되어서 주소 이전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우리의 새로운 주소는 하늘나라 천국군 믿으면 다살리 1004번지입니다. 오늘 예배드리시는 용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새로운 주소로 이사 가셔서 하늘나라 천국군 믿으면 다살리 1004번지로 이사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새로운 집에 쏟아지는 은혜로 채우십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새로운 집에 쏟아지는 은혜로 채우십시다. 아멘. 이 땅을 살아갈 때 사람들은 늘 무언가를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바라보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일 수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삶의 가치와 형태와 가치관이 바뀌게 됩니다. 돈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며 돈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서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 살아갑니다. 주거 환경이 최고야, 주거 환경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더 좋은 주거 환경을 얻기 위해, 더 좋고 안락하고 넓은 집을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이와 반대로 사는 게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죽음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죽을까, 기회만 있으면 죽을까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무엇을 꿈꾸고 무엇을 바라보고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목표와 목적과 지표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보고 어디를 바라봐야 하는지 바라봄의 법칙을 통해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라보다, 본다, 이것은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비전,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디를 바라보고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우리가 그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저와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쏟아지는 은혜가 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께 눈을 들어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는 눈을 들어 바라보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바라보는 것은 꿈을 꾸고 마음에 우리가 소원하고 원하는 것을 품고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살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바라보는 것이 없고 기대하는 것이 없고 꿈꾸고 소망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라볼 소망, 내가 살아갈 이유가 없는 이 사람들은 모두 희망이 없어서 늘 이렇게 고백합니다. 인생 뭐 있어? 그냥 될 대로 그냥 하루하루 때우다가 그냥 사는 거지 뭐. 뭐 인생 뭐 대단한 거 있어? 그냥 죽으면 되는 거지 뭐. 소망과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인생을 낭만적으로 여러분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눈을 들어 바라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그냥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땅의 모든 것을 그냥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고 축복을 주시겠다는 축복의 근원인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위를 바라보라. 골로새서 3장 2절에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안드로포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위를 바라보는 존재, 희망을 가진 존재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를 바라보고 희망을 갖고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그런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는 자꾸만 땅만 바라보고 땅에서 소출되는 것을 만족하고 그것을 향하여 여러분 나아간다면 우리는 여러분 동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희망을 주셨고 소망을 주셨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우랑이 이 땅의 것만 우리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위에 있을, 이 땅 위에 넘어 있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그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서 자꾸 위를 봐야 하는데 세상의 물결만을 바라보고 이 땅에 일어나는 것만 바라보니 늘 이 세상의 핫 이슈인 어떤 문화나 경제나 정치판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더 어려워지고 더 마음이 상하게 되고 짜증나고 살아갈 소망이 없음을 여러분 우리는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 1절에서 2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눈을 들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눈을 들어 만복을 주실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 눈을 들어 하늘 나라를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소망이 있고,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볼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문제와 상처 가운데 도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 이 땅을 바라보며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의 지도자 모세와 함께 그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날마다 메추라기와 만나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눈에 일어나는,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뱀을 만들어 이런 불뱀을 그들에게 내리십니다. 그 불뱀을 통하여 그들이 물리기도 하고 많은 생명이 앗아가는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불뱀에 물려 상처 입고 죽어가는 그 모습에 그들이 당황하고 고통스러워서 그의 지도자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여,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여 우리가 잘못했으니 용서해달라, 우리를 살려달라, 우리를 구출해달라, 요청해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의 모세가 그들을 불쌍히 여겨 하나님께 대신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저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이 재앙에서, 이 진노에서 하나님 저희들을 구출하여 주옵소서 라고 모세가 기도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이, 모세야, 그러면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아놓고 뱀에게 물린 자들에게 그것을 바라보라 하라. 그러면 자유하리라, 고침을 받게 되리라, 기적을 체험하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민수기 21장 9절에 보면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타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중 모두 살더라. 아멘. 장대 위에 놋뱀을 눈을 들어 바라보는 자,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았을 때에 살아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불뱀에 물린 그 상처를 치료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독하는 방법을 갖고 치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바라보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바라봄을, 그 믿음을 택하여 하나님께서는 역사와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눈을 들어 바라보지 않고서는 어떤 것도 체험을 받을 수가 없고, 어떤 것도 얻을 수가 없고, 어떤 것도 채울 수 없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아무리 힘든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내 힘으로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여 절망하고 주저앉아 있는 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라 말씀하였사오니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를 우리가 보내면서 위를 바라볼 때에 이 바이러스를 해치고 무너뜨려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쏟아지는 은혜를 우리에게 채우실 것을 믿고 더욱더 눈을 들어 위를 바라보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는 곳에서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14절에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두 번째 이야기를 하십니다. 찬양 가운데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가사가 그렇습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다른 곳이 아니라 내가 머물고 있는 이 환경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는 곳에서 나가라고 합니다. 우리 찬양을 좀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찬양의 가사를 한번 고백하면서 내가 지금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좋은 환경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은혜를 누린 후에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축복받은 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있는 곳에서, 현재 부르신 그 자리에서, 현재 있는 그 환경에서 하나님을 여러분 바라보라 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이 좋아진 후에, 우리의 환경이 좋아진 후에, 우리의 환경이 윤택해지고 내 사업이 잘 되고 내 자녀가 잘 된 후에 그때 하나님을 바라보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너의 있는 현재의 그 모습 그대로, 상처 입었다면 상처 입은 그대로의 모습으로, 눈물 흘리는 삶이면 그 눈물 흘리는 삶의 모습으로 그 자리에서 있는 곳에서 나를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하나님과 흥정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1년 후에 헌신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복받으면 그때 내가 하나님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하는 사업이 대박이 나면, 경제적으로 좋아지면 그때 하나님 부르실 때에 제가 순종하고 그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어느 정도 성장하면 그때 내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손주가 어느 정도 다 크면 그때 내가 교회 나와서 봉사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흥정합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그때 주의 성전에 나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계속적으로 흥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있는 곳에 계속 안주하니까, 그 있는 곳이 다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곳이 불안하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해서 놓치는 은혜와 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주시기 위하여 예비하셨는데, 하나님은 주시기 위하여 준비하셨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없으니 모든 환경에서 환경 탓만 하고 있고 땅만 바라보고 있으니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그 의중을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받지 못하는 은혜와 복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정확하게 하나님을 직시하고 바라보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지금 서 계신 그곳, 있는 그곳에서 꿈을 꾸고 소망을 갖고 희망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지금 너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땅을 복된 땅으로 만들어라. 그 어려운 자리, 그 실패한 자리, 그 광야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그 땅을 복의 땅으로 만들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도망가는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허황된 꿈만 꾸고 인생의 한방 인생을 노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평생 죄송하지만 기적과 축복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현재 자기가 서 있는 그곳, 그 자리에서 내가 가진 것 많이 없더라도, 내가 누리는 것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 있는 곳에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바라봄의 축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쏟아지는 우리에게 여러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있는 곳에서 행복이 없는데 내일 있을 곳에 행복이 있을 거라는 착각에서 여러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 오늘 나에게 만들어 주신 그 환경의 그 자리, 그 자리에서 더욱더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있는 곳에서 정확하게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비록 그곳이 빈들이나 초막이나 그곳이 누추한 곳이나 눈물이 있는 곳이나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며 쏟아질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실 것을 기대하시면서 항상 부르신 그 자리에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바라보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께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14절 마지막에 보니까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그리고 17절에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께 넓고 크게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람들은 자꾸만 좁아지려고 하는 유혹에 빠지려고 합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넓은 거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아이들은 좁은 구석구석을 찾아가서 그곳에서 몸을 숨기고 막 먼지를 몸에 묻히며 막 장난하며 하는 걸 너무나 좋아합니다.
우리 사람들도 회귀성이 있지 않습니까? 좁은 엄마의 자궁에서 나와서 여러분 좀 하나님 나라 갈 때는 큰 모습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아주 작은 관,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우리는 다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조금만 넓게 생각하면 되는 것을 자꾸만 좁은 생각에 빠져서 좁은 마음을 가지면서 내게 말 한마디라도 잘못하면 그 좁은 마음이 그걸 품지 못하고 그것이 상처가 되어서 사람을 공격하고, 여러분 그 일로 인해서 교회를 빠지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좁은 신앙에서 벗어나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는 넉넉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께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넉넉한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2022년을 저희들이 맞이하면서 저희들이 지금 나아가고 있는데 올해는 반드시 저희 교회 안에는 빠삐용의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뭔지 모르시잖아요. 빠삐용 따라해볼까요? 빠지지 말고 삐지지 말고 용기 있게 신앙생활하자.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좁은 마음을 품고 있으면 교회 안에서 말 한마디에 상처 입어서 삐쳐서 나 교회 안 가. 여러분 나를 위해서 교회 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러 예배 오시는 거죠. 말 한마디에 좁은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난 이제 안 돼, 난 실패했어, 소심한 마음으로 빠지며 신앙생활하는 모습. 그러나 우리가 동서남북 종과 횡의 시선을 돌려 그 마음을 품고 나아갈 때에 넓은 마음을 품고 누가 나를 공격하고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도 괜찮아, 난 삐지지 않아. 왜? 난 빠삐용이니까. 어떤 말을 하더라도 나 용기 잃지 않아. 나 빠삐용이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나 교회 빠지지 않아. 난 빠삐용이니까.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그 바라봄의 법칙을 통하여 그 믿음을 소유할 때 여러분 우리는 넓고 넉넉한 마음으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넓게 바라볼 때 편협한 생각과 판단을 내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우리 신앙에 일어나는 어떤 문제를 갖고 한 방향으로만 여러분 생각하지 말고 적어도 우리에게 네 방향이 있다라는 것을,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플러스 두 개를 더 붙여주셔서 종과 횡을 바라볼 수 있도록 6가지의 방향을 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한 가지 방향만 여러분 우리가 판단하지 말고 360도 나에게 주신 위아래의 은혜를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때로는 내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한 가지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남은 세 가지의 방법이 내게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더 나아가 거기에 두 가지의 방법, 해결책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면서 모든 문제를 동서남북 종횡의 축복을 통하여 여러분 이루어 나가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내가 도전하지 않은 그 세 가지, 도전하지 않은 두 가지가 내게 있음을 깨달으면서 동서남북을 크고 넓게 바라보시며 17절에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쏟아지는 은혜를 날마다 더하여 받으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품고 무엇을 꿈꾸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미래가 여러분 좌우됩니다. 즐거운 삶을 꿈꾸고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반드시 즐거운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반대로 한탕 인생을 노리고 부정적인 삶을 꿈꾸고 바라보는 사람은 이 땅 가운데서 추하고 부정적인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축복을 받고 소원을 이루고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에게 최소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열망이 저와 여러분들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라보는 것은 기적의 심지에 불을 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바라보는 것이 그 기적이 일어날 성령의 불길을 일으키는 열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못 올라갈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교훈은 못 올라갈 나무는 없다, 바라보는 자는 반드시 올라간다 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못 올라갈 나무가 있으면 끈질기게 바라보면 됩니다. 끈질기게 바라보면서 어떻게 기어서 올라갈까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기어서 기어서 못 올라간다면 다시금 어떻게 이 나무를 올라갈까? 아, 도구를 개발하면 되겠지.
그 도구 개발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믿고 하나님을 의탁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못 올라갈 나무 없다, 너는 올라갈 수 있다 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 여러분 모든 문제를 넉넉하게 이기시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나무의 감 어떻게 딸 수 있습니까? 감나무를 바라볼 때에, 그러나 감나무 위를 바라보지 않으면 감이 맺혀 있는 것을 보지 못합니다. 눈을 들어 감나무를 바라보고 어? 열매가 있네? 저 열매를 어떻게 딸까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아, 이런 방법으로 감을 따면 되겠구나 마음에 품고, 아, 그렇지, 장대를 들어서 감을 따면 되겠구나 행동적으로 실천할 때에 여러분 감에 있는 위에 있는 그 감을 딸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땅을 바라보면 아무것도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이 땅을 만드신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을 높게 넓게 바라본다면 내게 쏟아질 은혜를 부어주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위를 눈을 들어 바라본다면 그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 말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믿고서 그 말씀대로 나아갈 때에 여러분 바라보는 모든 것 쏟아지는 은혜로 더하여 채워주실 하나님을 만나시고 경험하시는, 그래서 2022년 가운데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갈 때에 반드시 채워주실 하나님을 경험하고 누리시는 여러분들과 가정과 자녀와 사업과 직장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주님만 바라볼 때에, 주님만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 그 좋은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와 간구 가운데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